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군중 가운데 어떤 이들은 저분은 참으로 그 예언자시다 하고 어떤 이들은 저분은 메시아시다 하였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었다. 메시아가 갈릴래아에서 나올 리가 없지 않은가. 성경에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에서 그리고 다윗이 살았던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군중 가운데에서 예수님 때문에 논란이 일어났다. 그들 가운데 몇몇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성전 경비병들이 돌아오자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왜 그 사람을 끌고 오지 않았느냐 하고 그들에게 물었다. 그분처럼 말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고 성전 경비병들이 대답하자 바리사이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도 속은 것이 아니냐. 최고의회 의원들이나 바리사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그를 믿더냐. 율법을 모르는 저 군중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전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코데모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우리 율법에는 먼저 본인의 말을 들어보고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고 난 뒤에야 그 사람을 심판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들이 니코데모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도 갈릴래아 출신이라는 말이오. 성경을 연구해 보시오. 갈릴래아에서는 예언자가 나지 않소. 그들은 저마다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의 강론 토요일입니다. 이 방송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 항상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번 주는 내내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유다의 지도자 시리즈들을 쭉 들어왔죠. 어제와 이어지는 오늘 복음 역시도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바리사이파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좀 적당히 좀 하지. 어찌나 심하게 비판했는지 강론을 쓰고 또 써도 계속 같은 내용이 나오니 더 쓸 것도 없는데 저까지 쓰면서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되게 미워졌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은 이상하게도 이게 편이 좀 갈려요. 군중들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이 메시아다 아니다 이렇게 편이 갈리는가 하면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한 경비병들은 오히려 예수님께 감화되어 돌아옵니다. 반면에 바리사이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감화되어 돌아온 경비병들을 향해 저주받은 군중들에게 속아 넘어간 것이 아니야 이렇게 화를 내죠. 유일하게 의로워 보이는 니코데모가 예수님을 변호하려 해보지만 돌아오는 말은 당신도 갈릴래아 사람이요 라는 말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 역사적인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북이스라엘을 깔보던 남유다인들의 약간은 좀 모욕적인 발언이죠.
우리나라도 지역 감정이 좀 예민해서 어떤 기분인지 아마 쉽게 공감 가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선 하는 소리가 갈릴래아에서 예언자가 나온다는 말은 없소 인데요. 갈릴래아가 북이스라엘 지역에 해당하니까 이 지역 감정이란 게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비슷한가 봅니다. 헌데 이 사실 갈릴래아에서 예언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말은 뻥입니다. <laughs> 네. 그 열왕기 하권 14장 25절에 나오는 요나 예언자가 있는데요. 바로 이 요나 예언자가 갈릴래아 출신입니다. 이 마땅한 이유는 없고 비판은 해야겠으니 뻔히 알고 있는 사실까지 부인해가며 변명을 늘어놓는 구차한 모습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배우지 못한 군중들이나 경비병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감화를 받는 반면 소위 배우고 지식인이란 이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인간이 한평생 공부를 하고 경험을 쌓는다 한들 하느님 지혜의 손톱만큼이라도 따라갈 수 있을까요? 때문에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주변에 다가오는 사건들, 사람들을 받아들이려고 해야 하겠습니다. 네, 한 주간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저는 또 5주 뒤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사순시기 끝나고 이제 부활도 지날 텐데요. 여러분들 기쁜 부활 잘 맞이하시기 바라고 무엇보다 아프지 마시고 무탈하게 잘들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